어제 서울 도심의 광화문 광장, 가족, 친구와 함께 나들이 나온 시민들로 북적이는데요.
From Netherlands?
I'm from the Netherlands. Now we are here with two families to show them everything that I saw. So.
서울 도심에서 즐기는 색다른 축제, 서울페스타 2024가 열렸습니다. 벌써 세 번째를 맞는 서울페스타. 올해도 외국인에게 한글 이름을 지어주는 작명 부스가 인기인데요.
Maya.
자, 하늘에서 약간 그 선녀가 내려온 듯한 이름이기 때문에 이거는 선녀.
Your name is 박선녀, the goddess that came from the sky.
Korean traditional angel.
Sure.
처음 생긴 한글 이름이 마음에
아, 예쁘다.
It's very nice to have a new meaning, like new name with new meaning.
들까요? 전 세계에서 인기를 얻는 K-뷰티는 예약이 필수라고요. 유명 가수들의 메이크업과 헤어스타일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곳은 서울 도심 광장에서 즐기는 K문화 딱지치기 대회입니다. 승부는 정정당당하게 동심으로 돌아가 딱지로 승부를 펼치는데요. 딱지를 처음 쳐보는 아이들부터 옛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는 어른들까지 모두 신이 난 모습입니다. 그 밖에도 한글 캘리그라피와 에코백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번 서울페스타 2024는 세계인이 사랑하는 K컬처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더 많은 외국 관광객분들과 서울 시민들께서 참여하여 마음껏 즐기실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5월 6일까지 서울 전역에서 진행되는 서울페스타 2024. 도심 속 색다른 축제를 즐기러 가보는 건 어떨까요?